아, 나 원래 스킨 있는데, 진짜.
어!
이렇게 여기서 딱 이렇게 써.
버전이 높아갖고요.
어, 레몬님은 스킨이 있는데도 버전이 높아서 하나 안 돼요.
도전.
야, 스티브, 뒤로 좀 오른쪽으로 나와.
그래.
아, 나 저장 공간 있으면 내 건, 내 걸로 하는데.
안녕하세요, 비제이 러버입니다. 오늘의 맵은 탈출 맵인데요. 자, 하자.
자.
나 찾았다, 여기.
아, 좀 미리 찾지 말라 했잖아. 게임 규칙.
게임 규칙부터 할까요, 레몬님?
블럭은 유리, 모래만 파괴, 캐릭터 사용 금지, 즐겁게 플레이하세요.
알겠습니다.
만드니, J, R, L, T. 유리는 이미 깼고, 보자.
자, 여기로 들어갑시다.
야, 설명서 읽어, 이거.
왜?
야!
점프맵이다.
그리고 이거 읽어.
제이 박사의 생체 실험실. 다른 사람도 있는 거 보니 우리가 생체 실험실 대상? 어서 탈출을 구를 구하자.
갑시다. 점프맵입니다.
이거 점프 못하, 아, 되네?
안돼!
어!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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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어, 아닌가 보다.
같이 가자.
아닌가 보다. 아!
혹시 그럼 여기? 어, 여기다!
탈출을 더럽게 못하네.
여기다!
자,
탈출구다! 길을 따라가자.
나 가고 있는데.
어, 쉬운 점프맵이다. 손쉽게 지나가자. 아, 머리 부딪히는데 뭐가 쉬워, 씨.
엄마이씨.
뭐가 쉬워.
쉽네.
어, 나도 할 수, 아!
겁나 쉽네.
아! 계속 죽어.
빨랑 와.
어, 나도 죽어, 계속.
야, 티지야. 뒤에 봐봐.
응? 아!
푹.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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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빨리 와.
전 점프맵을 못해.
어, 되네?
빨리 와.
나 점프맵 못해.
아, 마지막에서 죽었다.
나 점프맵 못해.
어, 어. <laughs> 살려주세요.
아, 같이 가자. 야, 티지야.
가자. 아! 마지막에 죽었다.
아, 진짜. 티지야, 같이 가자.
빨랑 아, 이게 뭐가 어렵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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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그래. 쉬운 점프맵인데.
아,
아니! 티, 치지 말라고.
들어갔다가
에이씨.
아, 아, 아!
나 두 번 성공했다.
<laughs>
아, 둘이 뭐하냐.
오, 야, 사진 이거 그림 뭐냐?
아니, 형아, 몰라.
그림 다 빠졌다. 꺼져.
아! 오!
오, 오!
아, 형아!
<laughs> 나 뒤에서 안 쳤는데.
네가 떨어진 거야. 아!
올라가, 빨리.
어, 나 점프맵을 자신의, 어,
올라됐다. 호.
나
서재훈 바보, 티지 바보. 아, 네!
어, 어때?
쓱.
빨리 오션 세이브 포인트를.
왔어요.
야, 밤으로 바꿔주세요, 레몬님, 운영자님.
네. 네, 어.
아씨!
밤으로 바꿔.
자, 미안, 내가, 내가 여기.
아, 내가 준 거. 아씨! 아씨.
어, 왜, 누나가 중간에 빨리.
아, 밟지마, 나 브레이.
롤롤롤롤롤.
브레이?
아, 뭐였지, 형아?
러브.
레인.
러브야.
아!
비제이 러브야.
비.
러브님, 러, 브레이지 러브님, 밟지
우.
비제이 러브라고.
마세요. 비제이 러브님, 밟!
만약 두 명이나, 아, 조용히 해!
아, 형아 계속 때려!
만약 두 명이나 세 명이 플레이할 시
잘가.
아!
각각 다른 길로 갑니다.
나 다이아.
나 죽어.
탈락입니다. 아무 목적지는 모두 같대.
나 다이아. 다이아.
아, 형아, 뭐.
는 안 해. 나 금 갈래. 아니야, 원래 비제이가 다이아 가는 건데 운영자가 운영자가 다이아가.
아싸. 아, 싫어.
아, 아, 뭐야.
그만 점프맵.
거미줄 부기? 거미줄 혹시 떼야 돼?
야, 점프맵 효과해놨다.
점프맵으로 다 가자.
거미줄을 가야 돼.
야, 너도 모래 캐면서 가야 돼.
안 된다, 서재훈. 다른 데 가야 돼.
죽어.
아, 어디로 가라고?
니, 이거, 모래, 모래 캐면서.
다이아. 아니야, 내가 내가 하는 건데.
이거, 이거 거미줄로 와.
니 다이아로 가야 돼. 고.
거미줄.
일단 용암이다. 조심 피해서 다른 출구로 가자.
아, 안 캐져요.
아, 그냥 가.
어디?
그냥 쭉 가, 쭉 가.
아, 용암 뭐야 이거. 아!
뭐하냐? 죽어.
아, 나 모래야. 짱나.
우리 갑옷만큼 갑옷 조금 해주세요.
뒤질래염.
근데 이거 스크립트 아닌데, 이거. 치트.
안다.
스크립트는 사용 금지랬잖아.
운영자님. 응.
어, 이거 뭐야, 용아.
운영자님.
자.
음.
음!
비켜!
아, 왜 떨어뜨려?
어, 나 가야 돼.
아씨.
아, 다시 해야 되잖아.
오, 다시 해. 난,
거미줄 부숴서 가면 되는데.
잘 안 부서지잖아. 어.
시프트 누르고 가세요.
네.
이응년!
운영자님.
운영자님.
아, 왜?
레몬님.
네모.
아, 저것이.
네모님. 이름 뭐였지? 형아?
비제이 러브.
러브.
러브님, 같이 갑시다.
야, 너 형아라고 불러야 되지 않냐?
러브 형님, 같이 갑시다. 어떡해.
도티형.
아, 뜨거.
아야야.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됐다, 왔다.
기다려. 아, 음.
아, 이거 철창 뭐야?
응.
이번에는 철창 건너기다.
아, 기다려라고!
철창 건너기는 쉬워. 아!
아이씨.
나 먼저 간다.
기다려라고.
아, 기다리라고, 나는.
안돼.
이게 거미줄로 오냐?
아, 철창 건너기 짜증난다, 누나.
시프트를 누르면은 건너기가 참 쉽죠잉? 재훈이 기다려야 돼. 시프트.
나도 같이 기다려줘.
어,
아, 죽었어, 씨.
빨리 오너라.
가고 있어, 나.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너무.
싫은데.
내가 왜, 왜, 왜?
아, 거미줄에 걸렸어.
야, 서재야, 비켜. 니 언제 여기 왔나?
아, 뜨거, 뜨거.
아,
아, 죽었다.
아, 빨라 와.
아, 점프맵을 발견했다.
점프맵으로 가지 마셈.
니 점프맨 못한대.
거기 처음 왔던 길로 가셈.
아, 짜증나. 처음 왔던 길.
어!
죽었어?
떨어져.
근데 이거 쉽다, 시프트 누르면.
시프트.
전동번개 가!
아, 뜨, 아, 뜨, 아, 뜨거! 붙었어, 또!
그냥 가.
아, 죽었어.
안 돼.
에, 나는 용암 코스.
아, 나가졌어!
용암 코스에서 난 깰 수가 없나 봐.
전동번개 코너링. 일로 가야지.
아, 뜨! 아,
아, 죽어, 씨.
아, 그냥 가. 아, 아.
물에 들어와!
상관없어.
아, 뜨, 아, 뜨, 아, 뜨, 아,
중간에 그거 죽는다. 레몬, 용암에 빠지다. 안 돼.
아, 아,
아, 이거 참 좋구만.
아. 아! 예, 거미줄.
비제이 러브 러브. 아, 따가.
아, 됐다.
먼저째.
아, 뜨!
시프트 눌려줘라.
사과, 사과, 아.
안 돼!
아유, 이, 다타리.
물로 가자!
나도 죽었다.
아, 그냥 와. 거기 버티지 말고.
그냥 가고 있어. 거미줄 때문에.
거기 물 없잖아.
뭘 아, 배가 안 고프네.
갑시다.
자자, 네. 어부바하고 자자.
빨리 와.
포대 갖고 와.
아,
포대기, 어부바, 어부바 포대기.
아씨.
음, 나 이탈 못해.
저는, 저는 용암 코스에서 이게
어, 어.
아씨, 왜 안 가져?
아,
껍데기는 와 여기다 담아놨노?
울고 있어. 아, 그냥 이거 폰 꺼질 거야. 꺼지자마자 터치해.
응.
보자.
누나 깼대?
어?
누나 깼어?
어. 나 그거 두 번 깼다, 두 번.
내가, 내가 맨 처음에 깼는데, 씨.
어이!
그렇게 설치지 말아요.
아, 뜨거워.
이제 이거 못하면 어쩌니? 야, 거기서 뻐기지 말고 그냥 가.
아, 거미줄을.
야, 제작자 아까 누구였냐?
아, 제작자 씨.
아, 누나가 알잖아, 누나가 막.
아씨. 아씨! 앙.
누나, 나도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
나 이거 젤리 먹을래.
아, 제작자 짜증나네.
나 블루베리 캔디.
누나 죽으면 어떡하지?
아!
아, 미안.
이렇게.
어, 고마워. 이거 무슨 텐디니?
영화, 양동이 좀 주세요.
안 돼.
물푸게.
아, 뜨거! 아, 뜨거!
아이씨!
아, 뜨거!
으이씨. 니 해줄까?
아, 뜨거워요.
어?
응.
해줄까?
언니가 시프트 안 누르고 갈 수 있어.
아.
뜨거워요. 어, 불 꺼졌다!
누가?
아, 왜 죽어?
아, 해줄까?
자, 해줘.
이거 전원 안 꺼지게 해.
이거 뭐라 이거 뭐라.
전원 안 꺼지게 해.
응.
나 이거 줄까?
어? 이건 뭔 맛이야?
제일 호두 맛이야.
누나 뭐 먹었어?
응?
나 블루베리.
나 누가?
누가 나도 누가 아 뜨거! 아 뜨거! 아 누가 밀었어! 아 나 죽었어 누나!
<laughs>
나 죽었어!
나 깔지?
이거 해주고.
누가? 누나 나 죽었어.
잘한다.
해줘. 에이 맛없다. 나 젤리 줘.
이거 왜 붕 떠있는 거 같냐?
몰라, 붕 있는 것 같아.
왜 붕 떠있는 거 같냐?
난 죽었어.
느낌이? 아, 아. 오씨.
다 깼는데 죽다니.
오이, 크랩! 이거 뭐야, 붕 떠있어. 오이!
음.
난 죽었어.
죽어. 안 거리게.
아, 왜, 왜 때려!
야!
나 안 깼어.
같이 가자. 음, 이거 맛있다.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우와. 야, 슈퍼 왜 저럴까?
안녕.
응? 니 비켜래. 재훈아.
난 가감한 남자다. 라고 말하고 싶었다.
민준아.
시프트!
엄마. 응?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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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널 데리러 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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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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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아. 아.
벌써 십삼 분이야. 여기서 이 편을 마치고.